여기는 학교인데 여기에 몬스터가 있다고?
몬스터 에너지 감지. 아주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몬스터 코로나가 학생들을 바이러스에 감염시키고 있습니다.
큰일이네. 어서 막아야 되겠어.
어? 넌 뭐야?
어우, 생긴 거 왜 이렇게 흉측해?
누가 누구 보고 흉측하다고 하는 거야?
예전에 물리치셨던 로나코보다 더 강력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제 좀 제발 좀 사라져라, 코로나!
너희들이 방심하는 한 난 사라지지 않아. 거리 유지 안 하고 마스크 안 하고 너희들의 방심하는 마음을 통해 난 더 강력해진다. 내 바이러스 공격을 받아라!
엄청난 공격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동작들을 총동원해야 합니다.
알았어. 태극 일장으로 공격한다.
호호호호호. 그 정도 가지고 날 물리치겠다고? <laughs> 공격!
바이러스에 너무 노출되었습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도복의 방어력이 오십 퍼센트로 감소되었습니다. 한 번 더 공격을 받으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지?
마스크를 통해 방어력을 올려야 합니다.
아! 마스크!
마스크 온! 방어력 백 퍼센트 충전.
어, 이제 안전하게 공격할 수 있겠어.
음, 마스크를 썼어. 제법이군.
이제 업그레이드 공격이다!
손날 목치기,
어우, 날카롭구만.
연속 몸통 지르기, 마지막 공격, 돌려차기.
아, 아. 에, 강력하군. 내가 지금은 물러가지만 두고 봐라. 너희들의 방심이 또 나를 불러올 것이야.
드디어 코로나를 없앴어!
수고하셨습니다, 개꿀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코로나가 사라지면서 세상의 모든 몬스터가 자신의 세계로 돌아갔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드디어 코로나 없는 평화로운 세상이 됐어요. 그렇지만 코로나가 마지막으로 떠나면서 한 이야기. 다시 돌아올 거란.
철저한 대비를 해야겠죠? 거리 유지하고 마스크 착용하고.
맞아요. 다시 웃음이 넘치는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 거리 유지와 마스크 착용 명심해야겠습니다. 그런데 박사님, 이 태권도 도복은 제가 계속 입어도 되죠? 이게 기능이 좋더라고. 이거 더운데 에어컨 기능도 있고 댄스 기능도 있고 아주 좋더라고요.
오늘 이야기에 나왔던 태권도 동작을 연습해 봅시다. 거울로 자신의 동작을 보면서 연습하면 잘된 점과 고칠 점을 스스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손가락을 모두 붙인 채 손바닥을 곧게 펴줍니다. 손끝에 힘을 주면 살짝 구부러질 겁니다. 손바닥을 몸 바깥을 향하게 한 후 반대손은 주먹을 살짝 쥔 후 앞으로 내밀어줍니다. 공격을 할 때에는 앞에 손을 허리로 끌어당기며 공격하는 손날에 회전을 주어 자신의 목 높이로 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주춤서기를 한 상태에서 연속해서 몸통 지르기를 합니다. 열 번 연속해서 해야 합니다. 한 발을 살짝 앞으로 내밉니다. 이 자세를 앞서기라고 합니다. 공격하는 발을 뒤에 놓은 채 빠르게 직선으로 무릎을 접어서 들어 올립니다. 허리를 틀어 앞을 보고 돌려서 차는 동작입니다. 차고 나서는 다시 무릎을 접어 처음 상태로 돌아갑니다.